Seven Daffodils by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일곱송이 수선화, 우리나라에서는 양희은, 양희은 선생님의 노래로 번안곡으로 유명하죠.
아,
어, 번안이 아니라 번역, 그대로 번역한 건데, 예, Seven Daffodils예요.
Seven, seven,
그래서 여기 오늘은 발음이 daffodil이 수선화거든요. 그래서 daffodil, 그리고 일곱 송이니까 뒤에 복수라서 s를 붙였고, 자, F 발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위에 이빨로 아랫 입술을 F, F, F 튕겨주는 발음이에요.
필, 필, 필,
예, F, F. 어, 선생님 잘하세요.
음, 음, 필, 필, F, 음, 네, 어, 어, 음, 음,
다들 잘하세요. 예, 대포, 포, 포. 그러니까 제가 발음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대포 하고 대포 다르죠? 예, 그래서 앞에 대포 아니에요.
음,
대포가 아니라 대포.
Four, four,
F, F,
예, 대포. 그리고 이 F 발음이 앞에 seven도 마찬가지. seven 아니에요.
분,
seven이에요. V, V.
seven,
위에 이빨로 아랫 입술 튕기는 발음. 그래서 seven
seven,
Seven daffodils, 음,
daffodils. 예, seven daffodils예요. 그래서 나중에 요 seven daffodils 할 때 발음 유념하시면 되겠고, 어, 노래는 Brothers Four의 노래예요. 자, 제일 처음에 한번 들어볼까요?
Brothers, Brothers Four,
I may not have a mansion,
Mansion,
예, I have not have a mansion 하죠.
맨션,
나는 맨션은
mansion,
맨션,
없을 수도 있어요.
음,
맨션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맨션은 어, 대저택을 말해요. 어, 우리는 그냥 옛날에 뭐 아파트 뭐 맨션 뭐 이랬는데, 예, 그 맨션이 어, 그냥 집사도 있고, 예, 그 <laughs> 집에서 어,
어, 맨션, 어, 좋은 집을 맨션. 어,
나는 그런 집도 가지고 있잖아요.
현관까지 걸어서 가지 않고 <laughs> 예, 차 타고 가고, 예, 뭐 그런 큰 저택을 얘기해요.
I, I may not, 응,
나는 그렇게 큰 저택은 어, 없을 수 있어요.
I haven't any land,
I haven't any land.
가지고
나는 땅도 없어요.
I have,
I haven't any land. 원래는 I didn't have any land라고 하는데 어, 이제 문법 좀 벗어나서, 예, 원래는 didn't have any land
didn't, didn't라고 해야 돼.
seven, seven,
그래야 되는데 그냥 시적 허용으로 I haven't any land. 땅도 없어요.
not even a paper dollar
자, paper dollar죠. 그래서 종이 지폐, paper dollar, 종이 지폐, 일 달러 지폐도 not even, 심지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집도 없고 땅도 없고 일 달러도 없고.
음,
to crinkle In my hand.
Crinkle은 구겨지는 거예요. 구기는 거. 그래서 in my hand, 내 손에 crinkle, 구겨질 수 있으니까, 어, 어, 지폐니까 구겨질 수 있잖아요. 어, 그냥 한 손에 구겨질 수 있는 어, 일 달러 지폐도 없어요. 한마디로 나는 너무 가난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But I can show you morning.
어, 이제 이 부분부터 너무 아름답죠. 그렇지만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I can show you morning. 당신에게 아침은 show, 보여줄 수 있어요.
On a thousand hills.
On a thousand hills. 아, 오늘은 어려운 발음들이 많아요.
Thousand, thousand ever.
Thousand 할 때 티에이치도 th, th, thousand.
응, 스, 스, thousand,
혀를 약간 내야 돼요. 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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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
thousand,
Thousand, th, th, th.
thousand, 음, thousand hills, 천, 음,
Thousand hills. Thousand 하면 천이죠, 천. 그래서 천 개의 언덕이에요.
언덕 위에 수많은
그래서 수많은 언덕에서 아침은 보여줄 수 있어요.
음.
어, 돈은 없지만 내가 언덕에 올라가서 당신한테 아침은 보여줄 수 있다. 그 말이죠.
And kiss you and give you seven daffodils.
음, 그래서 and kiss you and give you.
And kiss you and give you,
그리고 그 어, 아침에 해가 떠오르는 그 언덕에서 당신에게 키스하고 give you, 줄 수 있어요.
and kiss you, give you, give you, give you.
뭘? Seven daffodils. 일곱 송이 수선화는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일곱 송이일까요?
수선화.
이 사람들은 행운의 예, lucky seven이라서 예, 요즘은 요즘 말로 뭐 lucky Vicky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Seven, seven. 음,
요즘 어, 그 엠지들에게서 유행하는 말인데 아주 lucky한 상황을 lucky Vicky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예.
음, 음.
어쨌거나 seven daffodils를 어, 줄 수는 있다. 그래서 너무 낭만적이죠. 자, 그 다음 볼게요.
I do not have a fortune.
음. I do not have a fortune. 원래 fortune은 행운이죠.
음, fortune,
근데 fortune이 행운이라는 뜻도 있지만 a fortune 하면 재산이라는 뜻이에요.
fortune. 어, a가 들어가면, 어,
그래서 재산가, 돈 많은 사람을 a man of fortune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fortune은 어, 물론 fortune하고 재산하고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을 수도 있지만 좀 어, fortune이 많으면 fortune 할 수 있는 예, 재산이 많으면 행운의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해서인지 it's fortune, a fortune 하면 재산이라는 뜻.
음,
그래서 I do not have a fortune. 나는 재산은 없어요.
To buy
어, to buy you pretty things. 당신에게 pretty things, pretty 해도 돼요.
음,
Pretty things, pretty things.
Pretty things, pretty things.
예쁜 것들을 사줄 만한 재산은 없어요.
들을 사줄
내가 돈이 많으면 다이아몬드도 사줄 텐데 그럴 돈은 없어요.
저 But I can weave you 음, 아름다운,
어, 이 부분 너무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에요. 이 부분 외우도록 하세요.
아, 당신.
I can weave you moonbeams.
예.
Weave는 뭐냐면 엮는 거. 날실, 시실 이렇게 짜는 거.
리브
우리 뜨개질 하는 거.
윤, 응,
그런 거 weave예요. 그래서 I can weave you.
weave, weave, weave.
당신에게 weave, 짜줄 수 있다.
음,
Moonbeams, 달빛이에요.
어, 문, 어, 달빛,
달빛을 짜줄 수 있다.
달을 따준다는 그런
어, 달빛으로 달이 이렇게
달빛,
달이
비치잖아요. 그걸로 달빛이 이렇게 비치면 그 비치는 부분을 목걸이로 만들어 줄 수 있고,
눈, 눈,
어, 엮어줄 수 있다.
어, 이렇게. 예, 너무 imagination, 상상이, 예.
엮어줄 수 있다.
네,
달빛을 엮어줄 수 있다.
예, 달빛을 엮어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 표현이, 음,
뭘, 예, 진짜 표현이 끝내줘요.
목걸이, 음, 목걸이와 반지.
음, four necklaces and rings. Necklace는 목걸이에요.
Necklace and ring.
Necklace. 같이 따라 한번 해볼게요. Necklace.
넥플
Neckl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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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cklace.
necklace
예,
necklace,
necklace, necklace.
목걸이. 그래서
and ring.
응,
necklace인데 necklace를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necklace and ring, 반지.
그래서 necklaces and rings, 반지.
아, 음, ring,
이런 걸 내가 달빛으로 직접 목걸이
Necklace and ring.
깔리 들.
해주고 직접 반지 사줄 돈이 없으니까 달빛에 비춰서 이거 목걸이로 달빛 아래서 이렇게 어, 달빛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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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아름다운
목걸이도 해주고 달빛에 비춰서 <laughs> 어, 너무 예쁘죠.
맞아요. 어, 시적인 표현,
너무
음,
약간, 네, 감성적, 서정적인
시적이에요. 예.
음,
시적인.
예.
어,
이렇게.
음, 좋다, 너무.
아, <laughs> 커피 하나 느꼈네.
<clears throat> On a thousand hills and kiss you and give you seven daffodils.
And seven seven
어, oh, seven golden daffodils.
피, 골드.
Golden, golden.
왜 하필 수선화겠어요?
음,
그 많은 꽃 중에서?
그렇지, golden 빛, 금빛,
음,
예, 그게 금빛이라서.
금빛. 음, 음,
노란색이잖아.
예, 수선화
어.
음, 음,
노란색이니까, 예, 금빛.
아.
그러니까 그게 그렇구나.
예.
요새 수선화 계절인데
Golden.
아, 그래요?
필, 필 때잖아, 봄이라.
어, 요즘 수선화 계절이에요?
골,
하원에 가면 이렇게 나오더라고. 노란 수선화.
와, 어쩐지 오늘 제가 이 곡을 선택하고 싶었는데
금빛.
아,
수선화 계절이네요, 마침. 예,
음,
수선화의 꽃말이 나를 잊지 마세요, 아니에요?
수선화가
꽃말.
아니야.
꽃말이,
응, 나를 잊지
나를 잊지 마시오는
아,
마세요.
저건데.
아, 그래요?
그거
나를 잊지 말고는 아우 그
물망초.
물망초하고 다르죠?
물망초, Forget Me Not.
물망초가 나를 잊지 마.
예,
어, 어,
물망초하고 다른 거죠?
예.
어.
음,
어, 절망초가 나를 잊지 마시오.
Forget me not. 예. <clears throat> 예. 수선화 꽃말은
수선화가 꽃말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 한번 수- 어, 어,
뭔지 모르겠. 예, 한번 저도
아,
수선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맞아. 그 찾아보면
그러게요.
수선화의 꽃말
알아. 어, 어.
네네, 찾아볼게요.
내가
궁금해요.
예, 우리 계속
이 이런
수선화.
진행,
어,
기회에 예.
어, 꽃말 한번
음, 그렇지.
자, 수선 그 우리는 막간을 이용해서 수선화 뭐죠?
찾아볼게요.
Daffodil. 예, daffodil,
Daffodil,
대폴
daffodil.
daffodil,
예, daffodil.
대폴 비어,
예,
daffodil,
대폴
daffodils. 예.
daffodil.
디얼스,
예, daffodils.
어, 발음 좋다.
예, daffodils.
어, 대포,
Daffodil,
예, daffodils.
대포 디스,
아, 꽃말은 자기 사랑, 자존심,
예. 예.
어, 자기,
고결한 신비,
아, 나르시시즘하고 상,
어, 고결한, 음,
약간, 네, 예, 영향을.
상관이 있으니까 자기 사랑, 고결함.
아, 네,
음,
음, 어,
신비, 뭐 약간 그래서 이 말, 이 굉장히 서정적이고 약간 유토피안 느낌이
음,
음,
좀 들죠?
맞아.
맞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나르시시즘. 일단 모든 사랑은 자기애에게서 시작하니까.
음, 네, 네.
골, 골든, 디퍼, 디퍼디스, 다포, 다포,
<laughs> 예. 자, 어쨌거나, 오, seven golden daffodils. 일곱 송이의 golden daffodils.
daffodil,
다포, 다포로 해야 되는구나.
황금빛, 어, daffo, daffodils.
음, 음, 대포,
Therefore,
예,
델포, 델포,
daffodil,
daffodils. 황금빛 수선화.
델포, 델포, 델포,
therefore.
자, 이 수선화가 전부 shining in the sun. 그러니까 노란색이 햇빛 어, 속에서 shining, 빛나니까 얼마나 더 황금빛 같겠어요.
음,
그래서 어, 그 햇빛에 빛나는 일곱 송이 수선화야.
음, 음,
자, to light, light는 밝혀주다, 빛나게 하다, 빛내다 이 말이에요.
음, like, uh, way, evening.
Our way to evening, 저녁으로 가는 우리의 길을 어, 비춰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빛난다.
음,
그러니까 낮에 이렇게 환한 수선화를 보면 저녁까지도 오늘 여기 저녁으로 가는 길은 정말 걸어 다니는 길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러니까 어둠을 말하는 거죠.
음,
하루의 그 어, 이치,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듯이 어, 약간 그런 어, 이제 좀 우리가 쉴 때쯤 되는 자, 그런 저녁으로 가는 길을 어, 밝혀주려고 비춰주려고 이렇게 모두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and, 음, 음,
음. When our day is done. 자, 우리의 하루가 끝나다. 끝날 때. 어, 하루가 끝날 때 저녁길을 비춰주려고.
하루가 끝날 때,
예. done은 원래 끝나죠. Do, did, done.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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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어, done, 예. done, done.
아,
예.
음, 던,
do, did, done.
예, 그거예요.
아,
음,
예.
이거에 되는구나.
삼 단 변화.
네, 과거 분사로 배웠나요?
맨날 많이 들어보셨죠? 과거 분사 맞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선생님 대단하시다. 과거 분사를 다 기억을 하시고.
어, 저희 때는 문법을 너무 위주로 공부를 해서 그래서 문법만 알, 조금 알지 다른 건 몰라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어, 야, 그래도 과거 분사를 새록새록, 예. 그래서 done은 과거 분사예요.
<laughs>
예.
So when our day is done, 우리의 하루가 is done, 끝날 때 저녁길을 밝혀주려고 하루 종일 황금빛 수선화는 빛이 났습니다.
어, 어, 끝날 때. And I will give you watch.
이 말이에요. 자, 끝날 때 어떻게 우리에게 수선화가 위로를 주냐면
음, 음,
I will give you music. 자, 나는 당신에게 음악을 줄 거예요.
뮤직, 음, 음악을, 어, 어,
어, 자, 음악 같은 하루.
음,
그때 이제 어, 낮에는 어, 이렇게 그 우리의 어, 이 황금빛으로 내가 아침을
음,
음, 비, 음, 비슷해.
선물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어, 이제 음악 같은 음악도 틀어주고
음, 음,
crust of bread, 빵 한 조각이에요. 예, crust of bread.
음, 그래서, 그래.
예, crust. 빵 한 조각.
음,
그래서 어, 이 수선화가 저녁에는 어, 음, 수선화를 이렇게 일곱송이 수선화를 보면서 어, 음악이 되기도 하고 그, 그걸 보면서 빵도 한 조각의 빵 너무 초라하지만 굉장히 풍성한 식사가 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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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음,
자, pillow of piney boughs예요. Piny가 원래는 P I N E, pine이 소나무잖아요. 그래서 piney 하면 소나무로 된 boughs예요. 발음은 boughs, 가지예요.
바우즈,
아우즈, 아우즈, 음,
작은 가지, bough, boughs.
바우즈, 바우즈.
예. 그래서 piney boughs 하면 소나무 가지.
음,
로 만든 소나무 가지로 된 pillow, 베개인데 소나무 가지로 된 베개니까 소나무 가지가 그 마, 제가 말하는 그 가지는 막 나무가지 이런 게 아니라 소나무 그 그러니까 뭐 뾰족뾰족한 거 뭐, 뭐라 그러죠?
음,
그 솔잎 있죠, 솔잎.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그걸로 베개를 베니까 얼마나 상큼하겠어요. 그 소나무 향.
음.
그리고 어, 부유한 사람들은 저런 거 안 베죠. 뭐 안에 깃털 뭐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구스, 예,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구스베개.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못 살고 가난한데 소박한데 너무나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예, 그런, 예.
음, 마, 음, 마. 그러네요.
그래서 그런 비록 좀, 어, 그러니까 소나무 이게 막 머리에 좀 찔릴 수도 있는 그런 베개를 베지만 너무나 막 좀 한 조각의 빵,
음, 음,
필로,
그리고 예. 그리고 뭐 좋은 막 음반을 들려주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나지막하게 노래를 불러줄 수 있고, 그리고 그 소나무 베개, 소나무 가지로 된 소나무 베개로 이제 잠을 청하는 아침과 저녁이 완결된 노래인데, 그래서 마지막에는
음, 음. 되고 있으면, 음, 음, 음.
음. To rest your head.
네.
당신의 머리를 rest는 어, 편안하게 하다, 휴식하다
Your
묘해, 응, 응, 응.
이거거든요. 예, rest.
레,
rest.
그래서 당신의 며, 뭐, 머리를 rest, 예, rest.
웨, 레, 웨,
레, 레, 레,
쉬게 하는, 우리 화장실을 rest room이라고 하잖아요.
rest,
맞아.
휴식,
응,
예, rest 하는 room.
룸.
응.
편하게 볼일을 <laughs> 보는,
아, rest. 아,
네,
아, 그래.
예, 그런 곳이어서 rest
네,
Rest, rest, 응,
room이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rest.
음,
편히, 편히 쉬다.
응.
우리 돌아가신 분을, 어, 이제, 아, 우리는 삼가 명복을 빕니다. 뭐 이러지만 그 영어로는 알아이피라고 하거든요.
네.
R, 요게 이제 rest예요.
아,
Rest. In, I는 in, P는 peace. 평화 속에서 rest 하시기를. 평화 속에서 영원한 휴식을 취하시기를.
당신의 머리를 편히 쉬기를, 응, 응.
예, 요런 의미예요. 예.
음,
그래서 알아이피 이건데, 어, 오늘 그 굉장히 어려, 어렵지 않은, 발음은 조금 어려운 게 몇 개 있지만, 어, 완전히 그냥 한 편의 시를,
음, 음, 음,
맞아요.
예, 시예요.
시네, 정말.
어,
진짜 요 시가 저는 이, 어, 곡을 보면서 그, 어, 영국 작가, 원래는 아일랜드 출신인데 예이츠라고 들어보셨죠? 예, 예이츠의 시가 생각이 났어요. 그 예이츠의, 아, 그것도 너무 좋죠.
이니스프리의 호도. 음.
근데 이제 요 시하고 조금 맞는 게 그 Carpet of Heaven이라고 해서 하늘의 융단이라는 시가 있거든요.
음.
음,
제가 그 기억이 제대로 날지 모르겠지만, 어, 금빛, 은빛으로 짠 하늘의 융단이 내게 있다면, 어, 나 그대 발밑에 깔아드리련만 나 가난하여, 어, 가진 게 꿈밖에 없으니 내 꿈을 밟고 오소서, 어, 그대여. 어, 이제 이런 시인데 얼핏 보니까 뭐 사뿐히 밟고 오소서 이게
줄여발,
김서울
김소월, 예,
그러니까 나보기가
선생님.
왜냐면 예, 예.
역겨워 가실 때, 뭐,
네,
줄여발.
그거죠.
예,
그래서 그 예이츠 시가 그 당시에 일본에서 상당히 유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 김소월의 김소월 선생님의 선생님, 김소월 선생님의 은사님이 그때 일본에서 유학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김소월한테 이제 그 시를 알려준 거죠.
음,
그래서 김소월의 그 진달래꽃이 예이츠의 그 Carpet of Heaven의 영향을 받았다. 근데 영향은 받았지만 이게 뭐, 어, 뭐 김소월의 시를 제가 폄하하려고 하는 건 전혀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한국적인 정서로 다시 뭐든지 완전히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잖아요.
음, 음,
그 완전히 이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것은 사실은 없어요. 다 이렇게.
음, 음,
어, 그래서 이것도 그런 것의 그 일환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훨씬 더 좀, 어, 좀 가난하지만, 어, 마음이 풍성한 그런
음. 그러니까. 네, 맞아요.
음, 백송이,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굉장히,
예.
백송이 십삼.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어, 한 번 더 불러볼게요.
그럼 처음서부터 쭉 그냥 끊지 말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쭉 한번. 예, 예.
그래 의미 이렇게 연결, 예, 예.
오케이. 따라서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네네. 예.
I may not have a mansion. I haven't any land, not even a paper dollar
Not even a dollar
to crinkle in my hands.
my But I
Can show you
morning on a
thousand hills and kiss you and give you seven daffodils. I do not have a fortune to buy you things, but I can weave you moonbeams for necklaces and rings.
to buy you pretty things, but I can weave you moonbeams for necklaces and rings. And I can show you morning on a thousand hills and kiss you and give you seven daffodils.
Thousand hills and kiss you and give you seven daffodils.
Oh, seven golden daffodils, all shining in the sun, to light our way to evening when our day is done.
Oh, seven golden daffodils, all shining in the sun, to light our way to evening when our day
And I will give you music and a crust of bread a pillow of honey boughs to rest your head.
and I will give you and a crust of bread and pillow tiny to rest your head.
A pillow of piney boughs to rest your head.
Pillow of tiny boughs to rest your head. 와, 그래서 오늘 좀 어려운 단어들도 있었지만, 예, 어, 예.
와, 음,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시니까 그 rhyme을 살려서 계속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음.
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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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네.